한국에서 보낸 기타인데 오긴 오는구나. 바다 건너서 왔습니다. 진짜 이거 기타 박스 만드느라고 다이소 박스 2개 해체해가지고 만든 걸작입니다. 이거 진짜. 와, 여기저기 쭈그러지고 그래도 견뎌줬어. 진짜 대견해. 진짜 견뎌줘서 너무 고맙다. 안에는 작살이 났을 수도 있겠지만 개박살 났을 수도 있겠지만 얼마만이냐. 보노보노야. 무사히 도착해줘서 고맙다. 보노보노야. 일단 제가 기타를 안전하게 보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장치를 했는데 지금부터 장치들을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담요입니다. 담요로 충격을 완화시키고자 담요를 넣었습니다. 두 번째, 뽁뽁이입니다. 뽁뽁이는 충격을 완화시켜주죠. 세 번째, 예전에는 우체국에서 이런 뽁뽁이로 충격을 완화하게 시켰지만 이게 폐지가 되면서 아마 이 종이로 바뀌었습니다. 이 종이를 최대한 넣었습니다. 네 번째, 신발입니다. 이 신발을 넣은 이유는 뭐냐면은 뽁뽁이가 부족해서 이 뽁뽁이와 뽁뽁이 사이에 신발이 있으면 기타를 좀 더 보호해주지 않을까, 그래서 신발을 넣었습니다. 그 다음 각종 각종 케이블입니다. 이것도 이제 그 뽁뽁이들 사이에 자리를 하면서 기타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각종 포장지입니다. 이것도 이제 뽁뽁이들 사이에서 기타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대망의 기타를 꺼내보겠습니다. 무거워. 바로 이분이 이제 저의 기타 보노보노 씨입니다. 왜 성함이 보노보노 씨냐면은 색깔이 보노보노 씨여서 그렇습니다. 멀쩡한지 한번 열어볼게요. 멀쩡해. 멀쩡하지. 세상에 하나뿐인 내 기타. 특수 제작한 커스텀 기타 스트랩입니다. 튜닝은 맛이 갔는데 괜찮은 것 같아. 살아있어.
버증이 나는 것 같은데? 출국하는 과정에서 우여곡절이 있었는데요. 항공사에서 기타를 안 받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출국 전날에 이거 택배 박스 만들어가지고 하루를 그냥 얘를 포장하는데 소모를 했죠. 그래도 무사히 도착했으니 감기가 무량합니다. 보노보노 씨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고생했다. 한 달 동안 배 안에서. 쭈글쭈글해졌네. 뭐가 들어있는지 볼까? 백팩, 아이묭 가디건, 라코스테. 오래 기다렸다. 오래 기다렸어. 라코스테. 이렇게. 짐 부피를 줄이려고 신발 안에다가 이 영양제를 넣었어. 마그네슘. 마그네슘 안 먹으면은 눈이 떨려요, 눈이. 밀크시슬. 저는 간이 되게 좋은데, 간이 좋지만 또 이 미래를 대비해야 되기 때문에, 혹시 모르기 때문에 지금은 필요 없지. 멀티탭 딱히 필요는 없네요. 핏. 그 다음에 양말들. 그 다음에 이제 강해지기 위해서 요거 악력기, 태극기 있는 맨투맨. 정체성을 잃으면 안 되죠. 푸시업바. 아니, 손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확실히 손목에 무리가 안 가네요. 좋아, 좋아. 후드티. 후드가 쪼그라들었어. 후드가 찌그러들었어. 그 다음 박스. 다이소 박스가 튼튼하네. 이거 알죠, 이거. 이거. 애플워치 끈, 줄, 애플워치 맥세이프 그거, 징계 그거인 사샤. 요거 안에 이제 피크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아까 이 두드려 맞은 게 뭐냐면은 뭘 것 같아요.
보이나? 이거 뭐라고 하지? 독서대. 독서대. 공부할 책들입니다. 이거는 무라카미 하루키 소설 일본어 원서인데 저는 좀 뭐랄까 얘가 한국어로 번역한 게 얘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 두 개를 좀 병행해서 보면서 좀 일본 문학에 대해서 접근을 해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태엽관 새 연대기도. 아, 근데 좀 쪼그라들었어. 쿵쿵쿵쿵 했나봐. 마지막 박스. 신발들입니다. 신발. 나머지는 다 이제 겨울옷이어서 지금 꺼내지 않겠습니다. 아, 일단 이거 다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정리를 해야 되니까 정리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진짜 flex 했다. 459엔짜리 오코노미야키, 399엔짜리 차갑게 먹는 소바, 155엔짜리 20도짜리 세븐일레븐 소주, 맥주라고는 안 적혀있어요. 아무튼 108엔짜리 맥주. 하, 지금 저녁 7시인데 한 끼도 안 먹고 있습니다. 오늘 막 욕 봤으니까 막 flex 한 걸로다가. 이거 뭔지 아는 사람? 이거 마인가 그건가? 몰라. 아무튼 오, 맛있으니까 넣었겠지. 야, 그치. 오, 그치. 오, 이거 카스 맛인데? 아, 참은 보람이 있다. 물도 안 마시고 이랬거든요. 맛있겠는데요? 선, 술, 후, 안주 스타일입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한잔하겠습니다. 냉면 먹어보자. 야, 이거 신기한 맛이네. 맛이 신기하네. 그리고 오코노미야끼. 이거는 뭐 다 드셔보셨잖아요. 믿고 먹는 오코노미야끼죠. 맛있다. 근데 둘 다 좀 약간 느끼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국인한테는 땡초가 좀 더 들어갔으면 맛있었겠다. 일단은 기타가 무사히 도착해가지고 딱 한 달 만에 왔어. 제가 4월 15일에 붙였거든요. 5월 15일에 왔습니다. 바다 건너서. 얘네가 그 기존의 박스 상태보다 많이 쪼그라들었어. 뭐 바닷물의 그 습도 때문일까? 아니 뭐 여러 짐들 사이에서 이 세력 다툼을 하면서 쪼그라들었겠죠. 아무튼 무사 도착을 해서 다행이고, 반가워서 막 낮에 기타 오픈할 때는 목욕재개하고 영접했습니다. 우리 기타 보노보노씨. 아무튼 오늘 너무 수고들 많았고 자축한다는 의미로다가 한잔하고 있습니다. 한잔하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이 도쿄에 내 공간을 확실히 꾸민 기분이 듭니다. 뭐 다른 분들이 자기 자취방을 꾸미는 것처럼 이렇게 예쁘고 스타일리시하고 깔끔하게 해놓진 않았는데요. 이게 뭐 제 스타일이고 제가 살아봤던 방 중에서 제일 작은 방이거든요. 근데 좋습니다. 막 여기저기 쌓여있고 술맛도 꿀맛이네요. 이거 약간 카스 느낌이 나요. 나만 그런가? 나만 그럴 수도 있지. 맛있어요. 좋다. 오코노미야끼. 그리고 사실 앞머리 좀 잘랐습니다. 티가 안 나겠죠? 진짜 오묘한 맛이다. 오묘한 맛. 이거 괜찮은데? 원래 맥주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 맥주는요, 사실 저는 막 찾아 마시는 스타일은 아니고 한국에 있을 때도 거의 카스만 마셨는데 소맥으로 먹을 때는 카스로 많이 먹었습니다. 소주 맛을 알게 되면서부터는 맥주라는 게 사실 안주와 술 사이 느낌의 존재가 돼버린 거죠. 소주를 한잔하고 맥주를 마시면은 입가심에 굉장히 좋습니다. 무슨 얘기를 하다가 이 얘기를 한 거죠? 뭔가 먹을수록 끈적끈적한데? 그 말하는 거를 뭐 한국에서는 딱히 먹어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 마를 많이 먹나? 한국은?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애초에 재류카드도 없이 도쿄에 왔고 한 달에 거의 마트를 섭렵하는 데만 사용을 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이제 세상 밖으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